내가 한옥집?
한옥집.
아, 늘 방법이 없나? 자기랑 나랑 같이 나오는 방법이? 내가 들고 있어야 되나 계속?
잠시 후 좌회전.
여기 이렇게 딱.
옷만 나오지 원래.
그래, 이렇게.
그치.
그래, 이걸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우회전.
우회전, 좌회전, go straight, 4분 전.
약 2km 좌회전하세요.
4분 전은 또 뭐 어떻게 나오는 거야? 뭐야?
노래 몰라?
응.
헤이즈 노래잖아. 그게 여자 집이야. 우회전, 좌회전 하고.
난 나와서 우회전, 좌회전, 직진, 우회전, 우회전, 좌회전, 직진, 우회전, 좌회전,
이건 내가 빠르게 감기로 돌려버려야겠다. <laughs>
좌회전.
도로 주의하세요.
멘트를 해도 되지 않을까? 이번에 부품 브이로그로 조금 소통을 했거든.
응.
대화를 했단 말이야, 유튜브로.
그치.
그래서 이제 소통이 조금 있어도 될 것 같아.
잠시 후 이어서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어떻게 하느냐. 지금 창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
자기만 나와야지 그러면.
기장이랑 뭐 어디든 너무 막혀서 안 막히는 곳을 찾아서 데이트를 하려고 지금 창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전참시에 나온 김치찌개 집에 갈 거예요.
갈 거예요?
김치찌개하고 김치찜도 시키고 계란말이도 시킬 거예요.
공깃밥 4개.
몇 개 먹을 건데?
나 하나.
한 개?
응.
자동차세 나왔어.
나도.
33만 원 나왔어? 왜 그래? 3.3이라서?
34만 원. 응.
3.3이라서 33 나왔네.
그치.
난 2.0인데 17만 원 나왔는데.
저기가 좀 싸졌네. 뭐지?
14년식이니까.
아, 이제 그 기간 때문에 또 싸지네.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
자기가 해주고 싶은 걸 해줘. <laughs>
물음표, 이건 느낌표.
그냥 먹자.
아, 빵은 여기도 따로 파는 거야, 그러면?
어? 이거 사서 먹어.
냄새 장난 아니다. 아니,
이 냄새인가?
와, 이것도 맛있겠다. 베스트 2네, 이게? 이게 1등이야.
이거 먹어볼까?
근데 나는 이게 먹고 싶다.
이거?
응.
저 아까 쓰던 집게. 이 새로 써도 돼요.
아, 이 사람 너무 많이 먹는다. 오.
아, 밥 먹고 왔습니다, 저희.
<laughs> 거의 이 카페 값이 밥값만큼 나왔어요. <laughs> 와, 맛있겠다.
네, 생크림, 생수야, 치즈.
이야, 느끼해. 치치게.
이거는
이거 반반 나눠줘. 이거 예민해. 이런 거 예민한 거 알지?
아,
아, 자기가 먹고 싶어.
이거 뭐 던킨 도너츠 맛.
빵이 던킨 도너츠 맛 난다.
와,
맛있어?
1등이야, 1등.
<laughs>
한 번만 먹어줘. 그치?
초코가 바삭바삭하네.
응. 자기가 처리하는 거야?
자기, 요즘 음식물 처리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남기면 안 돼.
응.
이건 자연 환경을 위해서 어쩔 수 없어.
그렇지. 우리 아까 빵 많았는데 없어졌다.
자기가 다 먹었잖아. 아, 진짜 왜 이렇게 안 먹었어? 이거는 진짜 초코빵 자기가 다 먹었어. 아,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다. <gasps> 이게 완전 수목원이 따로 없네. 자기. 창트럴파크네.
그렇지.
와, 이게 이쁘다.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. 맞지? 봐봐. 그냥 이렇게 담아도 예뻐. 예쁘다, 맞지?
여기.
우리 이렇게 왔잖아.
응, 응.
좌회전해가지고.
이래 보니까 뭐 전혀 그.
아, 우리 그때 직타해가지고 저 서 있던 것 같아.
아, 저
우회전하세요.
하나 더.
한 칸 더.